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사사기 16장 가십니다. 16장에 가시면 본격적으로 드릴라가 등장을 하게 되죠. 이 드릴라가 등장을 하는데 드릴라의 이름의 뜻이 요염한 여인, 번민하는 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드릴라가 굉장히 이뻤던 것 같죠. 육신적으로는 굉장히 미모적으로는 이뻤는데 그 마음은 번민으로 가득하게끔 하는 그런 여인이었다. 근심된 여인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삼손의 이름의 뜻은 태양의 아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태양의 아들, 작은 태양. 그러니까 뭐예요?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드러내는 반사체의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이 바로 이 삼손이었다라는 것을 보게 되죠. 삼손이 블레셋 여인인 드릴라를 사랑하죠. 이 블레셋 여인을 사랑했다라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된 우리를 사랑하신 거죠. 죄인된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것은 그 죄의 아비는 누구죠? 마귀죠. 블레셋의 딸인 드릴라를 사랑한 것과 같이 마귀에 속한 자녀였던 우리를, 죄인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냅니다. 또 이 삼손은 15장에서 유대인들로 인해서 결박을 당하고 블레셋에게 넘겨주는 그런 것을 봤죠. 또 이제 드릴라의 꿰매에 넘어가서 이 드릴라에게서 이 삼손이 머리털이 밀려지고 그리고 체포되어서 블레셋에 끌려가거든요. 이것은 바로 그 동족인 유대인들로부터 핍박을 받으시고 제사장으로부터 체포되어지고 또 블레셋 땅과 같은 그런 로마의 법정에 세워지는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 삼손은 이 블레셋에게 체포되어지고 난 뒤에 15장 19절에 가면은 하나님이 레히에서 한 우묵한 곳을 터뜨리시니 거기서 물이 나오신지라 삼손이 그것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어 소생하니 그러므로 그 샘 이름을 엔학고레. 이 엔학고레라는 말은 부르짖는 자의 샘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늘 부르짖는 자의 자리에 있었죠. 그 부르짖음이 누구를 위한 부르짖음이었느냐 하면 자신을 위한 부르짖음이 아닌 모든 십자가에 내어준 유대인과 그리고 제사장뿐만 아니라 오늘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부르짖음이었죠. 그래서 십자가 위에서도 내가 목이 마르다고 말씀하시면서도 그 자신의 목의 마름에 대해서 육신의 목의 마름에 대해서 말씀하신 게 아니라 영적으로 목마름, 그 목마름이 무엇이었냐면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이것이었습니다. 예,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수를 주시기 위해서 그 자신의 목마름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 같이 삼손이 그 목마름으로 인해서 엔학고레의 물을 마시는 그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삼손은 어떻게 해요? 블레셋 사람을 죽이죠. 죽이고 그 자신도 죽습니다. 예수께서 사단 마귀의 그런 사망 권세를 끊으시기 위해서 그 자신이 죽으시고 그리고 우리의 죄에 대해서도 죽게 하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 우리도 우리의 죄에 대해서 십자가에 못 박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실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의로 다시 예수와 함께 살림을 받았죠. 자, 이것이 바로 삼손을 통해서 나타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이 일어나게끔 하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생명과 연합되어져 있어야 된다. 그래서 삼손의 무기가 어디에서 나왔어요? 삼손은 머리털을 밀지 않는 나실인의 출생을 했죠. 그리고 삼손의 힘은, 원천은 바로 머리털에 있었습니다. 머리털은 머리에 붙어 있는 거죠. 나실인이 소원할 때에 머리털을 밀지 않는 그 소원은 뭐냐면, 이 머리털은 바로 우리 자신을 얘기하고 머리는 머리 대신은 어떤 대신은 하나님을 뜻하지요. 하나님과 접붙여져 생명으로 연결되어져 있을 때에 오늘 우리가 영적인 힘이 드러난다는 것을 말씀을 합니다.
자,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아있을 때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하나님의 온전하신 기적 그리고 생명의 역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모든 인류의 죄를 지고 죽으실 때 이루어졌다는 거죠. 예수께서 살아서 많은 병자들을 치유하셨죠. 또 죽은 자들을 다시 살리내셨죠. 그러나 그거는 그림자, 십자가 위에서 이루실 온전한 구원에 대한 예표요 그림자였을 뿐이지 온전한 구원은 되지 않았던 거죠. 자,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죽으심으로 인해서 어떻게 해요? 완전한 구원이, 구속이 이루어졌습니다. 이제는 영생의 그 생명이 예수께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함께 있었습니다. 오늘 삼손의 사역은 바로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은 블레셋과 같은 사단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는 그 사역이었고, 그 완성은 십자가 위에서 일어났다는 것을 오늘 우리가 기억하시고 또 감사하시는 하루가 되고 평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고맙습니다.